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솔직히 제가 이 문제를 이렇게 깊게 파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요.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무인전력 지휘함에 탑재될 함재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예상하는 무인전력 지휘함의 함재기는 총 5종류이고요. 그리고 해군이 확실하게 확정 지은 함재기는 총 3종류입니다. 그럼 5종의 함재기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리고 그 함재기를 어떤 식으로 운용하게 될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분명히 말하지만 지금 해군은 무인전력 지휘함의 유인함재기의 탑재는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해군 내에서도 분명 일부에서 무인전력 지휘함의 유인함재기의 탑재를 요구하고 있지만 문제는 그럼 다시 과거 실패 사례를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과거에 유인함재기를 도입하기 위해서 항공모함 도입 사업에 총사업비가 대폭 증가해서 사업이 좌절되었기 때문에 최소한 지금 해군에서는 절대로 유인함재기의 탑재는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해군 내에서 그나마 유인함재기의 탑재를 요구하는 측에서도 F-35B의 탑재를 이야기하고 있지 누구도 KF-21 네이비의 탑재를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5종의 함재기에는 유인함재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무인전력 지휘함에 탑재될 함재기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죠. 우선 우리는 지금 이순신급 구축함과 해병대를 위해서 무인헬기 도입 사업을 하고 있고, 당연하지만 이 헬기는 처음부터 구축함의 비행갑판에도 탑재되도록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항공모함에 탑재되는 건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그러니 무인헬기의 탑재는 별로 거론할 이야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부터는 좀 문제가 달라집니다. 한국형 모하비. 지금 우리나라는 군단급 무인기를 도입하는 도입 사업을 하고 있지만 거의 반은 실패한 상태이고요. 더욱이 군단급 무인기나 중고도 무인기가 이륙하는데 너무 긴 활주로가 필요해서 육군은 짧은 활주로에서 이륙할 수 있는 모델을 원하고 있고, 거기다가 해군도 해상작전용 무인기를 요구하고 있고, 특히 해군도 이 해상작전용 무인기를 앞으로 함선에서도 운영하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에서는 이런 육군과 해군의 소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독도함에서 이함 시범을 보인 모하비 무인기를 개발 중인 미국의 제너럴 아토믹스사와 손을 잡고 한국형 모하비를 개발하기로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제시하는 수치는 바로 이 모하비의 수치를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당연히 우리가 만드는 한국형 모하비가 미국의 모하비 무인기와 똑같을 거라는 보장은 없으나 현재 적용할 수 있는 수치는 이것뿐이기 때문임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 모하비를 우리의 무인전력 지휘함에서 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작년인 2024년 11월에 있었던 독도함에서의 모하비 무인기 이함 시험에서는 모하비는 고작 90m 거리에서 독도함에서 이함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견 보기에는 모하비가 이함하는 데는 90m의 비행갑판만 확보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당시 모하비는 아무런 임무장비도 탑재하지 않은 상태였고요. 미국 업체에서 밝히기로는 각종 감시장비와 20시간을 비행할 연료를 탑재하고 이륙하면 300m의 활주로가 필요하다고 하고요. 9시간을 비행할 수 있는 연료와 12발의 헬파이어 미사일을 탑재하면 488m의 활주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모하비의 이륙거리는 짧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모하비를 항공모함에서 운용하려면 어떤 식으로든 모하비를 이륙하는데 도움을 줄 일종의 사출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더 있습니다. 모하비 같은 무인기는 최대한 무게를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기체의 기골이 그리 단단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만일 이런 모하비 같은 무인기를 강제 사출장치에 걸어서 강제로 사출시키면 기체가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출장치도 사용하지 못합니다. 실제로 이런 문제 때문에 세계 최초의 무인기 항모라고 이야기되는 터키의 아나돌로함도 무인기를 이함시키는데 사출장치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터키는 상당히 재미있는 방법으로 극복했는데요. 터키는 자신들의 상륙함인 아나돌로함에서 TB3 무인기를 운용한다고 하는데 이 무인기를 상륙함에서 이함시키는 방법이 좀 재미있습니다. 함선의 앞부분에 윈치를 달아서 그 윈치로 무인기를 잡아당겨서 무인기를 이함시킨다고 합니다. 당연하지만 윈치는 사출장치에 비해서 잡아당기는 속도가 빠르지 않지만 그 대신 무인기에 가해지는 충격도 그만큼 작기 때문에 무인기를 이함시키는데 이만한 장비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도 무인전력 지휘함에 윈치를 달아서 무인기를 이함시키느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그럴 리가 없죠. 터키가 사용하는 방법은 모하비나 TB3 같은 저속 무인기를 이함시키는 데는 사용할 수 있지만 문제는 이런 방법으로는 제트 엔진을 탑재한 무인전투기를 이함시키지는 못합니다. 당연히 터키도 우리나라처럼 키질엘마라고 제트 엔진을 탑재한 무인전투기를 개발하고 있고 터키 측에서는 이 무인전투기도 자신들의 상륙함인 아나돌로함에서 운용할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데 터키에서는 이 키질엘마 무인전투기를 아나돌로함에서 이함시킬 방법을 전혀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터키가 아나돌로함에서 키질레마를 이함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그건 바로 강제 사출장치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그런데 아나돌로함에는 강제 사출장치를 탑재할 방법이 없습니다. 우선 당연히 추진기관이 증기터빈이 아니기 때문에 증기식 사출장치도 탑재하지 못하고요. 그렇다고 전자식 사출장치를 달 정도로 아나돌로함에는 충분한 전력 생산 능력도 없기 때문에 전자식 사출장치도 탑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작 터키의 주장과 달리 터키가 아나돌로함에서 키질레마를 운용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당연하지만 우리의 무인전력 지휘함은 아예 처음부터 전자식 사출장치를 탑재할 걸 고려하고 만들 것이기 때문에 강제 사출장치를 달 수 있고 그럼 당연히 제트엔진을 탑재한 무인전투기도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듯 모하비 같은 무인기는 강제 사출장치에 충격을 견딜 수 없다고 했는데요. 그 해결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게 바로 전자식 사출장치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증기식 사출장치는 사출장치의 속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없지만 전자식 사출장치는 사출장치의 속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기체의 강도가 약한 모하비 같은 무인기도 얼마든지 사출하는 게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우리의 무인기 항공모함에 탑재할 프로펠러 무인기와 그리고 제트 엔진 무인기를 전부 다 사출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전자식 사출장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무인전력 지휘함에 탑재될 세 번째 무인기는 당연히 무인전투기입니다. 지금 해군이 무인전력 지휘함에 탑재하기로 확정을 한 제트 엔진 무인기는 우리가 로열 윙맨이라고 부르는 저피탐 무인편대기입니다. 이 기체가 최대 이륙 중량이 대략 15톤이고 그래서 이 기체를 이함시키기 위해서는 최대 15톤의 전자식 사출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무인 제트기는 이 로열 윙맨 한 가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당장 로열 윙맨 전에 우리는 스텔스 무인정찰기라고 해서 가오리X를 기반으로 하는 무인 제트기를 개발할 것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무인 제트기는 이게 최초이기 때문에 저는 이 스텔스 무인 제트기도 무인전력 지휘함에 탑재되리라 봅니다. 아마 우리의 무인전력 지휘함이 만들어지고 가장 먼저 탑재되는 제트기는 이 기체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기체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개발하는 로열 윙맨보다는 크기가 작은 기체이기 때문에 이 기체를 탑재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로열 윙맨도 탑재가 가능하다면 이 스텔스 무인정찰기를 탑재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스텔스 무인 공격기입니다. 이 기체는 가오리X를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무인전투기로 아마 우리가 개발하는 16,000파운드급 엔진이 바로 이 무인공격기에 탑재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우리나라의 무인전투기 중에 이 기체가 가장 큽니다. 그리고 이 기체는 지금 예상되기로는 최대 이륙 중량이 20톤이고 아마 우리가 개발하는 엔진의 성능에 따라서는 기체의 크기가 더 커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하지만 15톤급 사출장치에서는 이 기체는 이함시키지 못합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의 항공모함의 공격 능력은 대폭 줄어들겠죠. 물론 로열 윙맨도 내부 무장창이 있고 이 로열 윙맨을 활용해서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로열 윙맨에 달리는 내부 무장창은 공대공 미사일만을 위한 것이고 그래서 당연히 무인공격기와는 공격 능력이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군이 확정한 무인전력 지휘함의 함재기는 세 가지. 그러니까 무인 헬기, 그리고 한국형 모하비 무인기, 여기에 로열 윙맨이지만 저는 여기에 더해서 두 가지. 그러니까 스텔스 무인 정찰기와 그리고 스텔스 무인 공격기도 포함시켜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함재기가 5가지인 것입니다. 그럼 이 함선에 어떤 사출장치를 탑재하느냐가 문제인데요. 물론 우리가 직접 전자식 사출장치를 개발하면 좋겠지만 그러기에는 개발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개발비도 상당히 막대하게 들 것입니다. 그렇기에 전자식 사출장치는 우리가 직접 개발하기보다는 해외에서 도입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무인전력 지휘함에 탑재할 수 있는 전자식 사출장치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바로 미국의 포드급 항공모함에 탑재된 AEAG인데요. 문제는 이 모델은 비싸도 너무 비싸다는 점입니다. 이 모델은 최대 45톤의 항공기까지 이함시킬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 개발회사는 미국의 제너럴 아토믹스인데요. 이게 재미있는 게 과거 영국에서 자신들의 항공모함에 F-35B가 아닌 F-35C를 탑재할 계획을 세우고 미국의 제너럴 아토믹스에서 전자식 사출장치의 도입을 추진했는데요. 처음에 제너럴 아토믹스사가 제시한 가격은 두 척의 항공모함에 필요한 총 4세트의 전자식 사출장치의 가격으로 처음에는 4억 파운드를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우리 돈으로 대략 7,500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사업을 시작하니 계속 가격이 상승해서 최종적으로는 18억 파운드까지 가격을 요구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3조 3천억을 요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전자식 사출장치의 도입을 포기해버렸는데요. 그래서 이 전자식 사출장치는 우리도 도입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결론은 항공모함 한 대분의 전자식 사출장치의 가격이 대략 1조 5천억이라는 건데요. 우리나라가 지금 무인전력 지휘함을 만들기 위해서 특정한 예산이 2조 6천억입니다. 그런데 만일 제너럴 아토믹스사의 전자식 사출장치를 도입하게 되면 항모 건조비의 절반 이상을 사출장치 도입에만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미국제 사출장치를 도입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대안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래서 영국은 미국의 제너럴 아토믹스사의 전자식 사출장치의 가격이 너무 비싸서 도입을 포기하고 자신들의 항공모함에 전자식 사출장치를 달지 않고 F-35B를 운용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영국도 앞으로 항공모함에서 무인전투기를 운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그래서 영국도 이미 무인전투기를 개발 중이고 바로 이 무인전투기를 항공모함에서 운용하기 위해서는 전자식 사출장치가 여전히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영국에서는 미국제를 도입하는 대신에 자신들이 직접 전자식 사출장치를 개발하기로 합니다. 참고로 프랑스의 항공모함은 지금 미국에서 전자식 사출장치를 도입하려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연히 영국에서 개발 중인 전자식 사출장치는 미국의 전자식 사출장치처럼 무거운 유인전투기의 운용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출 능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영국이 개발하고 있는 전자식 사출장치는 사출 능력이 25톤, 그리고 당연히 사출장치만 있어서는 제트 전투기를 운용할 수 없고 착함장치도 같이 개발하고 있는데요. 영국이 개발하고 있는 강제 착함장치는 21톤까지 착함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이 시스템의 전체 가격은 3천억이 훨씬 안 된다고 들었기 때문에 가격도 미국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영국의 전자식 사출장치를 도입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이 사출장치는 우리의 KF-21 네이비를 운용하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현재 우리의 KF-21의 최대 이륙 중량은 25톤으로 이론적으로는 영국의 전자식 사출장치로도 이함이 가능합니다. 문제는 이건 어디까지나 육상에서 운용하는 공군기의 무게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KF-21을 함재기로 개조를 하면 무게가 좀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그 항공기가 탑재할 수 있는 최대 이륙 중량이기 때문에 항상 항공기가 최대 이륙 중량으로 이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한적이지만 이 영국의 사출장치로도 우리 KF-21 네이비를 항공모함에서 사출하는 게 가능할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 KF-21의 자체 중량은 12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국의 사출기로 우리 KF-21을 운용하면 최대 이륙 중량에서 약간의 손해를 볼 수는 있지만 어찌되었든 운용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분명 우리가 도입할 전자식 사출장치의 후보로는 영국이 유력하고 영국의 전자식 사출장치의 사출 능력은 25톤인데 우리 해군에서 요구한 사출장치의 사출 능력은 15톤이라는 점입니다. 솔직히 제가 말하는 영국 측 사출장치의 능력은 대략 2년 전쯤 자료이기 때문에 어쩌면 영국의 사출장치의 사출 능력이 25톤이라는 건 이 사출장치를 개발할 때 초기 목표이고 실제로 개발되고 있는 모델은 15톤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군에서는 15톤급 사출장치를 우리의 무인전력 지휘함에 탑재하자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일부에서는 벌써 30톤급 사출장치를 달자고 이야기하는 건 한쪽은 영국제를 달자고 하고 있는 것이고 다른 한쪽은 미국제를 달자고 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전자식 사출장치의 사출 능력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는 좀 더 두고 볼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만일 영국의 사출장치가 25톤을 사출할 수 있다면 가격이나 사출 능력면이나 우리에게 적합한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만일 15톤이라면 우리가 개발 중인 스텔스 무인공격기도 사출하지 못하고 KF-21도 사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선택지를 선택해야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다른 선택지라는 게 미국제이고 미국제는 가격이 비싸도 너무 비싸기 때문에 사업에는 상당히 큰 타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앞으로도 큰 논란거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우리의 무인전력 지휘함에 총 5가지 함재기, 그러니까 무인헬기, 그리고 한국형 모하비, 여기에 스텔스 무인정찰기, 그리고 스텔스 무인편대기와 스텔스 무인공격기를 운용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국으로부터 전자식 사출장치를 도입하면 최대 25톤까지 사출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은 제한적이지만 KF-21 네이비까지도 무인전력 지휘함에서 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알려지기는요. 그러나 다시 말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 해군의 계획에는 유인 함재기의 운용 계획은 없습니다. 공식적으로는요. 그러나 이미 해군 일부에서 유인 함재기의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유인 함재기를 운용할 가능성은 여전히 충분히 있고, 그리고 우리의 무인전력 지휘함의 크기와 그리고 능력으로는 F-35B는 물론 KF-21 네이비도 충분히 운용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도입할지는 의문이지만요. 아마 유인 전투기를 도입한다고 해도 KF-21 네이비가 아닌 F-35B를 도입하겠죠. 어떤가요? 이제 좀 우리의 무인전력 지휘함이 어떤 함선인지 정리가 되시나요? 그리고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이렇게 개발된 함재기 모델들은 전부 우리가 만들고 있는 울릉공항에서도 운용이 가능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유인전투기와 달리 무인전투기들은 24시간 비상 발진대기 상태로 대기할 수도 있고 전투기 자체도 네트워크를 통해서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울릉공항에는 최소한의 운용요원과 정비요원, 그리고 무인전투기만 배치해두면 저번처럼 일본이 초계기로 우리 함선들을 위협하면 바로 대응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던 울릉도의 항공모함화가 진짜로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원래는 저는 이 주제를 이리 깊게까지 다룰 생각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한 이야기는 이미 우리가 과거에 항공모함 도입 사업을 추진할 때도 대부분 이미 나왔던 내용입니다. 과거에도 우리는 항공모함에서 유인전투기뿐만 아니라 무인전투기도 운용할 생각이었고, 그래서 이 이야기들은 전부 과거에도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들 알고 있을 줄 알고 굳이 설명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던 건데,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것 같아서 다시 설명을 해보네요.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